안녕하세요. 아, 그 가공식품은 몸에 안 좋다는 얘기 정말 많이들 하시죠?
네네, 거의 뭐 공식처럼요.
그렇죠. 이게 너무 오랫동안 들어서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많고요.
맞아요.
오늘은 그래서 한 의사분의 유튜브 영상을 좀 봤는데 이걸 토대로 왜 가공식품이 나쁘다고 하는지 그 핵심 이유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아, 네, 좋은 주제네요.
이걸 알면 여러분이 식품 고르실 때 훨씬 더 현명하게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정보가 중요하니까요.
근데 잠깐, 그 영상에서도 강조하던데 모든 가공이 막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?
네, 맞습니다. 그건 구분해야죠. 아주 심하게 가공해서 영양소가 거의 남지 않은 식품도 있고, 또 원래 특성을 뭐 대부분 유지하면서 살짝 부드럽게 가공된 식품도 있으니까요.
네네. 아하, 그 차이를 아는 게 중요하겠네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.
그 영상에서 첫 번째로 꼽는 이유가 역시 영양소 제거 문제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 부분이죠. 그 자연 상태의 원물 식품들 있잖아요. 통곡물이라든지.
네, 채소나 과일 같은 거요.
그렇죠. 거기에는 그 기본적인 거대 영양소, 뭐 탄단지 외에도요. 식이섬유, 필수지방산, 또 아주 중요한 미량 영양소들이 정말 많거든요.
미량 영양소요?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효소나 비타민 복합체, 미네랄, 그리고 그 phytonutrient라고 식물 영양소요.
아, phytonutrient. 들어본 것 같아요.
네. 이런 것들 중에는 아직 우리가 기능을 뭐 100%다 아는 건 아니지만 몸에 꼭 필요하다고 알려진 것들이 많아요.
아, 근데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. 식품을 가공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가 그 보관 안정성 때문이잖아요. 유통기한 늘리고.
네, 그렇죠. 오래 팔아야 하니까.
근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쉽게 변하는 성분들, 그러니까 좀 불안정한 영양소들을 제거하게 된다는 거죠.
정확합니다.
근데 알고 보면 그 불안정해서 제거되는 성분들이 사실은 우리 몸에 엄청 좋은 영양소인 경우가 많다는 거네요. 와, 이거 좀 아이러니한데요?
바로 그겁니다. 그게 핵심이에요. 가공 과정에서 보면 안정적인 탄수화물, 그러니까 전분이나 단백질, 일부 지방은 남겨주는 경우가 많아요.
네.
하지만 식이섬유는 상당히 많이 제거되죠.
아, 장 건강에 중요하다고 하는데?
네. 그리고 필수 지방산. 이건 열이나 산소에 아주 약하고 불안정하거든요. 그래서 안정성 때문에 거의 다 제거되거나 변형시켜버려요.
그렇군요.
Phytonutrient 같은 다른 미량 영양소들도 마찬가지예요. 영양가는 높지만 불안정하다 뭐 이런 이유로 그냥 희생되는 거죠.
결국에는 그 선반 위에서 오랫동안 변하지 않게 만들려고 정말 중요한 영양소들을 일부러 빼는 셈이네요.
네, 살아있는 성분들을 죽이는 거죠, 어떻게 보면.
영양소 제거 말고 그 영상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점을 지적하던데요. 가공 자체가 식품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방식을 바꾼다는 거예요. 이건 무슨 뜻일까요?
아, 네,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
가공이라는 게 단순히 영양소 함량만 바꾸는 게 아니거든요.
아, 그런가요?
네, 남아있는 영양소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흡수되는 그 속도나 경로 자체를 바꿔버릴 수 있어요.
속도랑 경로요?
네, 예를 들어 통밀이랑 그걸 정제한 흰 밀가루를 생각해 보세요.
네네.
섬유질이나 미네랄 같은 게 제거된 흰 밀가루는 어때요? 소화 흡수가 훨씬 빠르죠.
아, 그렇죠. 부드러우니까.
그러니까 혈당을 아주 그냥 급격하게 치솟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
어,
그럼 우리 몸은 갑자기 혈당이 확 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인슐린을 막 과도하게 분비하고 이게 자연 상태 음식을 먹었을 때랑은 몸의 반응이 달라지는 거죠.
아하. 그러니까 같은 칼로리나 탄수화물이라도 이게 어떻게 가공됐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의 호르몬 반응이나 대사 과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.
바로 그겁니다. 단순히 영양소가 좀 줄었네? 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.
네.
몸이 그 음식을 받아들이는 시스템 자체에 영향을 주는 거죠.
와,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문제네요.
그렇죠. 영양소의 형태나 그 구조가 바뀌면서 소화효소가 작용하는 방식, 또 장내 미생물과의 관계, 심지어 포만감을 느끼는 방식까지도 달라질 수 있어요.
포만감이요?
네. 자연식품에서는 여러 영양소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는데 가공 과정에서 이게 분리되고 정제되잖아요.
네.
그럼 우리 몸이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반응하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가공식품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하는 두 번째 핵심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몸의 그 자연스러운 생리적 균형을 흔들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 볼게요. 가공식품은 첫째로 보관성을 높이기 위해 식이섬유나 필수 지방산, 또 여러 미량 영양소 같이 몸에 좋은 성분들을 제거하는 경향이 있다.
네, 그렇고요.
그리고 둘째는 가공 자체가 우리 몸이 영양소를 흡수하고 또 반응하는 방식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. 이 두 가지군요.
네, 핵심은 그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.
그냥 막연하게 가공식품은 나빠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구체적인 이유를 아니까 아, 앞으로 식품 라벨을 보거나 식단 짤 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알고 선택하는 것과 모르고 먹는 건 차이가 크니까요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.
어떤 질문일까요?
만약에 이 식품 가공이라는 게 우리 몸의 반응 자체를 바꿀 수 있다면요?
네.
우리가 매일 먹는 식품들 있잖아요. 그 가공 정도의 차이가 어쩌면 아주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작은 차이들이 장기적으로 계속 쌓이면 우리 건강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질문이죠.
와, 정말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네요. 매일 먹는 음식의 사소한 가공 차이가 쌓여서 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니.
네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오늘 드신 음식들, 또 앞으로 드실 음식들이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내 식탁 위에 왔는지 그 가공의 여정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